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입니다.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나임의 성주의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궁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더라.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들어간 성읍들은 시겐과 스르와 훗목과 라깃과 딤니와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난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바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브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르홉과 브네브릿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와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에섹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곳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에섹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어, 교육학에 있어서 자기 관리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학습을 계획하고 실천하고 반성하며 자신의 몸과 마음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실 요즘은요, 에스엔에스나 또 메타버스, 여러분 이런 것을 가지고 많은 그 분야들이 지금 왕성하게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특별히 다음 세대들이 이러한 에스엔에스, 이 메타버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거기에 몰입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미래 사회는요, 점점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의 경계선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죠. 구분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러한 현실 때문에 아직 자아 정체성이 정립되지 않은 다음 세대가 이 가상의 캐릭터 그리고 아바타와 자신을 혼동하면서 큰 혼란을 겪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래 교육은요, 내가 누구인지를 돌아보고 보다 엄격한 도덕의 잣대로 자신의 욕심을 제어할 수 있는 자기관리 능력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다음 세대들이 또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이 이러한 문제 가운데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가 누구인지 이런 가상세계와 또 뭐 이 아바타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 경계선이 허물어지면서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방향성조차 잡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독교 교육에서 이 자기관리 능력은 영적인 자아 정체성에서 출발을 합니다. 이 영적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무엇보다 확실하게 확립을 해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성도의 중요한 네 가지 정체성을 이야기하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요, 이 네 가지 정체성을 붙잡을 때에 패역한 이 땅에 물들지 않고 거룩하고 흠없는 새벽 이슬 같은 믿음의 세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혼란하고 어두운 시대 속에서 이 영적 정체성을 분명하게 잡을 때에 자기 관리 능력도 생기는 것이고, 또 이렇게 어두워진, 또 이렇게 혼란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어려서부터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올바른 신앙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주력을 해야 되고, 또 우리 역시도 날마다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또 새벽에 나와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바로 서고자 몸부림치는 모습들이 분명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분별하기 힘들고 우리도 이 세상의 흐름 속에서 떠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믿음을 굳게 세우고 우리의 살아가야 할 방향을 분명하게 잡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두 개의 지파의 땅 분배 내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납달리 지파와 단 지파입니다. 납달리 지파와 단 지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 두 지파 모두가 그리 좋지 않은 땅을 분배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 삼십이 절 이하에 보시면 납달리 지파가 받은 땅의 대부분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산지였다는 거예요. 단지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중해 연안의 아래편에 위치한 상당히 소외된 지역을 분배를 받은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주변에 강력한 그 아모리 족속과 블레셋 족속까지 맞닿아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지파들의 지역이었어요. 굉장히 안 좋은 지역을 지금 분배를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지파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입니다. 같은 조건의 땅을 받았지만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방향을 잡습니다. 납달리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기꺼이 그 주어진 성들 하나하나를 성실하게 점령해 나갑니다. 비록 좋지 않은 땅이지만 순종함으로 그 땅을 차지해 가는 거예요. 그 땅을 기업으로 인정하고 자기들 스스로가 그 땅에 거주하려고 개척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단지파는 그렇지 않죠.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 아모리 족속이 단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지금 이 상황을 보시니까 아모리 족속이 지금 가나안의 족속입니다. 이 아모리 족속이 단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로 내려오지 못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몰아내지 못하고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도리어 쫓겨다녔다라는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오히려 지금 아모리 족속에 꼼짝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단지파가 어떻게 되었느냐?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기업의 땅을 얻지 못할 정도로 쇠락해져 있는 지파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사사기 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시니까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단지파를 중심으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절대 하지 말라고 했던 그 십계명에도 주셨던 그 우상숭배가 자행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민족 전체가 우상숭배의 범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그런 큰 죄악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납달리 지파와 단지파, 이 두 지파의 외적인 환경은 비슷했습니다. 다 힘든 상황이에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둘의 내적인 상태는 전혀 달랐습니다. 삶의 태도와 신앙의 자세는 영적인 자기 관리 능력이 좌우하는 거예요. 상황은 다 힘듭니다. 다 어렵습니다. 좋지 않은 조건이 주어졌지만 영적인 자기 관리 능력을 가지고 그런 상황을 어떻게 돌파해 나아가느냐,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열매를 맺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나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절제할 것 절제하고 또 순종할 것 순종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올바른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게 되어지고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외적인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거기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아요. 나의 내적인 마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외적인 환경 때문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나의 부모님 때문에, 또 우리의 가정의 경제 상황 때문에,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탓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도요, 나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힘든 환경을 반드시 딛고 일어나서 다 돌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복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의 땅을 다 차지하고 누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 땅 분배 과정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수아는 가장 마지막에 땅을 분배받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받아요. 오십 절에 보시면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의 대지도자 모세의 후계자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나안 정복전쟁을 최전선에서 진두지휘한 가나안 정복의 일 등 공신이에요. 심지어 땅 분배 과정을 직접 주관한 사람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볼 때 땅을 분배받음에 있어서 가장 일 순위여야 맞습니다. 여호수아가 더 많은 몫을 차지한다고 해서 지금 누가 뭘 할 사람이 있을까요? 여호수아가 가장 많은 땅, 가장 넓은 땅, 가장 비옥한 땅을 차지한다 하더라도 누가 감히 반대할 수 있겠냐고요. 그럴 수 없을 겁니다. 지금 나이도요, 여호수아가 제일 많습니다. 나이도 많죠. 또 거기에 지금 그 이스라엘 전체의 지도자입니다. 직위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 정복전쟁을 다 진두지휘했고 또 그러한 공로를 보았을 때도 여호수아만큼 지금 그 자격과 권리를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자기 몫을 먼저 요구하지 않아요. 열두 지파의 모든 땅 분배가 다 끝나고 본인이 속한 에브라임 지파의 땅 중에서 딤나세라를 요구합니다. 이곳은 심지어 척박한 땅이었어요. 산지였습니다. 번듯한 성 하나 없이 여호수아가 손수 개간해야 하는 곳이 바로 딤나세라였습니다. 나이도 많은데 여호수아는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나이 많음을 그렇게 어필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의 공로를 그렇게 주장하지 않았어요. 그는 다른 누구도 원하지 않는 척박한 땅을 기업으로 얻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가 착해서? 그가 배려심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그 이유가 본문 오십 절 상반절에 기록되어 있죠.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명령대로예요. 여호수아는 자기의 안위를 뒤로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자기의 권리보다 또 자기의 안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거예요. 자신의 당연한 권리보다, 자기 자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했기에 그는 자신의 원하는 곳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발걸음도 나의 어떤 그런 안위와 또 내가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와 또 여러 가지 조건들, 거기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따라서 발걸음을 내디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말씀하시면 내가 싫어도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은 이 길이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 길이라면 불평하지 말고 묵묵하게 순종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더 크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 길이 더 좋아서, 이 길이 더 안전해서, 이 길이 더 확실해서 이 길로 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으면 여기서 매맞고 다시 이 길로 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고 가장 안전한 길이고 가장 복된 길임을 깨닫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시간 여러분에게 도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자리에 집착하십니까? 아니면 진리에 집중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조건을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믿음이란 하나님께 조건이 아닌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구하는 거예요. 주님만을 구하는 겁니다. 주님 자체로도 우리는 충분히 만족하고 주님 존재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주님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통해 내가 얻을 그 부가 가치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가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내 인생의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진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세상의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진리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모습이 되어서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귀하게 칭찬받고 쓰임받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